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2장 12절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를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사람들에게는 다 나름대로의 냄새가 있습니다. 내게서 나는 그 냄새에 따라 우리 주변에 그 냄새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들게 되어 있습니다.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나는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라 말하지 않아도 술 친구들이 모여듭니다. 도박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도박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들고요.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학생들도 보세요. 놀기 좋아하는 학생 주변에는 놀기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고요. 공부를 좋아하는 학생에겐 그 주변에 보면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성품과 삶에서 풍겨나는 인격과 삶의 냄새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지요. 아무리 우리가 향수를 뿌리고 좋은 냄새가 내게 하려고 해도 인격과 삶에서 드러나는 냄새는 감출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무슨 냄새에 취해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냄새를 풍기며 살고 있습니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 신앙인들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의 향기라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를 향하여 그리스도의 향기라 말하는 것일까요? 그거야 당연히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앙인의 삶의 목표는 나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다. 성숙한 신앙인이 살아가는 삶의 목표는 나만의 행복이 아닙니다. 내가 성공하고 내가 부유하고 내가 형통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성공하고 내가 부자가 되고 내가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바라는 바이지요. 우리 신앙인이 살아가는 목적은 오직 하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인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지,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하나님 기뻐하시는지, 우리는 늘 그것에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오늘 이 그리스도 향기라고 하는 말도 같은 의미에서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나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보여지고 그리스도가 영광을 받으시도록 사는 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로 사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드러내고 나 자신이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도록 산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아니라 나의 향기입니다. 내 인격의 향기요, 내 성공의 향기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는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 여김을 받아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를 향기라 말하는 것일까요? 여러 가지 귀한 것들이 많은데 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그리스도의 향기라 말하는 것입니까? 향기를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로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말일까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삶이 된다는 말일까요? 진정한 향기는 나를 깨트려야만 진한 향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향기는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향기는 소리도 나지 않습니다. 향기는 언제나 잔잔하고 조용한데 자신이 머무는 곳에 아름다운 냄새를 풍겨냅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살아가는 삶이 바로 그런 것이어야 합니다. 내가 깨어지면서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합니다. 나라고 하는 존재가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깨뜨리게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보여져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라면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서 드러나기 위해서 나 자신은 철저하게 감추어져야 합니다. 내가 박수를 받고 칭찬을 받아야 할 자리에 나는 조용히 감추어지고 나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드러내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내 인격이 아무리 훌륭해도 내 신앙이 아무리 깊다 할지라도 내가 깨어지지 않으면 내가 드러날 뿐입니다. 내가 칭찬받고 내가 박수받고 내가 존경을 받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런데 진정한 칭찬은 사람들의 박수 소리가 나를 향할 때 내가 조용히 그 자리에 지켜서서 내 안에 계신 주님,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내 뒤에 계신 주님께 그 박수가 갈 수 있도록 나는 칭찬과 박수 받는 자리에서 한 걸음 뒤로 물러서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을 통해서, 자신의 모든 생애를 통해서 오직 그리스도만이 드러나기를 소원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자신의 몸, 자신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타나기를 소원했습니다. 자신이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간다고 담대하게 그는 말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바울은 자신이 드러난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자신을 통해서 오직 그리스도만이 드러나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14장에 보면 아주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 며칠 전에 베다니라고 하는 한 동네에 있는 나병 환자의 집에 들어가셔서 사람들과 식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때에 한 여인이 아주 값진 향유가 가득 담긴 옥합 하나를 들고 오더니 그 옥합 하나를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드립니다. 그래서 그 향유가 온 집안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향유를 담은 옥합이 깨어질 때에 그 안에 담겨진 향유의 깊고 향기는 그것이 풍겨나오면서 온 집안이 향유로 가득 채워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욕심의 자아가 깨어질 때, 우리의 자존심이라고 하는 자아가 깨져질 때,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의 삶에 드러납니다. 우리의 자아가 깨어질 때에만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납니다. 오늘 본문 14절 말씀하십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맡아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여러분, 이 말씀에는 당시에 일어날 풍습을 반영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당시에 세계를 지배했던 로마의 장군들은 자주 외국에 나가서 나라를 위해 전쟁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면 아주 거대한 화려한 개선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개선식은 모든 사람 아무에게나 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적어도 적군을 5,000명 이상을 죽인 큰 전쟁에서 승리할 때에만이 개선식이 열립니다. 그런 큰 승리를 거둔 장군을 위해서 개선식을 하는데 로마의 거리를 지나 주피터의 신전까지 퍼레이드가 벌어집니다. 이 행진 맨 앞에는 정부의 인사, 원로원의 의원, 나팔수, 또 이 적군에게 빼앗은 전리품을 실은 마차, 황금으로 된 일곱 촛대와 재상, 그리고 그 뒤에 사로잡힌 포로들이 쇠사슬에 묶여 따라오게 됩니다. 그 뒤를 이어 회초리를 든 병정들과 악사들이 있고, 그 뒤에는 제사장들이 향기로운 향을 태워서 향기를 품으며 따라갑니다. 그러면 향기가 연기처럼 뒤로 흐르는데 그 연기 속으로 에쿠스라고 불리는 네 마리의 말이 끄는 마차를 타고 이제 이 전쟁에서 혁혁한 공을 세운 그날의 주인공인 이 개선 장군이 번쩍번쩍 빛나는 옷을 입고 딱 나타납니다.
개선 장군 앞에서 향기가 퍼져 나가는 거죠. 그리고 그 뒤에는 그 여러 장수와 용맹스럽게 전쟁터에 나가 싸웠던 전사들이 따라. 그래서 로마 사람들은 온 거리에 향기가 진동하면 딱 아는 거예요. 야, 승리의 개선식이 벌어지고 있구나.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알았습니다. 그리고 전쟁터에 나가 싸웠던 장수들이나 병사들은 로마의 거리를 진동하는 그 향기를 맡으면서 다짐을 합니다. 나도 언젠가 그 향기를 품는 사람이 되어야지. 이렇게 결심을 하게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은 오늘 그러한 풍습을 생각하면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풍기는 그리고 승리하는 신앙인이 되자 이렇게 권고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런 승리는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목숨을 걸고 싸운 개선 장군처럼 거짓된 자아와 싸워 승리하고 나의 욕심을 깨뜨려 그리스도를 드러날 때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 세상을 이기신 주님께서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와 나의 자아를 죽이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그 주님을 우리가 드러내야 합니다. 여러분, 백합화가 아름답다는 것은 그 백합화의 모양보다는 백합화를 통하여 은은하게 펴져가는 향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향기는 가시에 찔리는 고난을 통해서 아름답게 풍겨납니다. 그리고 그 향기는 북풍과 남풍이라고 하는 더 큰 시련의 바람이 불어올 때에 더욱 진한 향기로 세상을 향기롭게 만듭니다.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인이 진정으로 아름다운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것은 평안한 삶을 통해서가 아닙니다. 고난이나 시련과 같은 깊은 고통을 통해서 진정 우리는 아름다운 향기를 풍겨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어떤 큰 시련이나 어려움을 당하면 얼굴에 잔뜩 인상을 찌푸리면서 자기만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인 것처럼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의 고통을 알아주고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것을 알아달라는 듯이 힘든 것만 표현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당한 어려움을 억울하는 듯하다고 하는 듯이 하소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모습 속에서는 아름다운 향기가 드러날 수 없습니다. 진정 그리스도인의 우리 신앙의 아름다움은 내가 아픔을 겪을 때에 믿음의 향기를, 마음에 큰 상처가 있을 때 오히려 사랑의 향기를 풍겨나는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이유 없는 고난이 와도 내가 그리스도를 생각함으로 참고 내 삶에 계속되는 시련과 고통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견뎌낼 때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겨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우리를 냄새를 풍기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냄새를 풍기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품고 살면서 세상으로부터 고난을 당하고 세상이라고 하는 가시에 찔릴 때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우리는 향기처럼 드러내어 사는 것입니다. 내 자아라고 하는 단단한 껍질이 깨어질 때만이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드러납니다. 가시에 찔려 내가 아파할 때 내 삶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는 드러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를 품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나를 통하여 세상에 여러분 드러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향기를 말합니다. 아름다운 향기로 말입니다. 나의 냄새가 아닌 그리스도의 향기로 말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향기라 말씀하신 주님, 백합화는 외모보다 소리 없는 잔잔한 아름다운 향기를 바라기에 백합화의 아름다움이 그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단단한 자아가 깨어지고 우리가 주님의 으로 인하여 고난과 아픔과 어려움이 있을 때라도 우리가 우리 자아가 깨어지면서 주님이 보여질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현실 앞에서 묵묵히 참고 인내하며 살아갈 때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로 승리자가 되게 하시며 우리로 그리스도의 향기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신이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하는 자부심을 가지고 무엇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는 진실된 하나님의 청지기요 하나님의 자녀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 충만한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